네, 교과서 30쪽에 모둠끼리 우리 고장 사람들이 어떤 여가 생활을 즐기는지 조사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모둠끼리 조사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대신 우리 가족이 좋아하는 여가 생활을 조사해 볼 거예요. 그 방법을 한번 알아봅시다. 1단계는 면담을 계획하는 단계예요. 면담의 내용과 면담할 사람, 기간을 조사를 하는데요. 우리 고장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가족은 어디에서 어떤 여가 생활을 즐기는지 조사하고, 그래서 면담할 사람은 우리 가족이 되겠죠. 두 번째 단계는 조사 목적을 알리는 단계입니다. 면담 조사를 할 때에는 먼저 상대방에게 방문 계획과 조사 목적을 알리는데요. 우리는 가족을 조사할 거기 때문에 방문 계획은 굳이 알릴 필요가 없겠죠. 조사 목적만 미리 알립니다. 가족들에게 면담을 할 때에도 존댓말을 쓰면서 예의를 지켜서 진행을 해주세요. 지금부터 면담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예의 바르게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진짜 면담을 하는 단계예요. 사진기, 수첩, 녹음기를 준비해서 면담을 해주시고 마지막 면담 결과를 정리하는데요. 면담 결과를 표나 그래프로 나타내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요. 근데 우리는 구글 폼을 통해서 면담 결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